이게 되네? 이게 중무다.
When it hurts like this.
롤 시작한지 1년 됐는데 골드이면 잘하는 거냐고요? 나쁘지 않네요. 저는 1년 때 브론즈였어요, 저는. 근데 요즘은 뭐 워낙 유튜브나 강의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어서 빨리빨리 늘더라고, 사람들. 난 롤 할 때 실력 늘리는 게 정말 어려웠어요. 그냥 그 뭐야, 이렇게 판수 박치기 해야 되니까. 요즘은 강의가 워낙 잘 돼 있어서 강의 보고 하면 실력 빨리빨리 늘 거예요.
폭력을 숨기는 게 폭력뿐이야.
제 거요? 아, 근데 강의를 잘 못하겠어. 저는 리븐 할 때 그냥 제 감대로 하는 게 많다 보니까 설명하고 강의하고 이러는 게 좀 어렵더라고. 아, 나르 너무 싫다. 근데 나르 너무 빡세. 나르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내가 나르 때 근접 대 근접으로 붙으면 이길 수 있나?
처치했습니다.
궁풀도 엄청 짧아가지고 그 탱나르가.
그들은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도 탱나르일 때 좀 붙어볼. 그러니까 템 나오면 탱나르고 이제 미드나르고 상관없이 이기는데 라인전에서는 좀 빡세잖아 진짜.
너무 많은 죽음이야.
얘 나르 장인인가? 나르 잘하는 사람들 몇 명 있던데 마스터에. 나르한인가? 그 사람. 몇 명 있던데 나르 아는 사람들.
모두 지나가게 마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뭐야 이거. 아니야, 여기 볼베 아니었나? 나 잘못 봤나? <laughs> 아니 나 저기 볼베 있는 걸로 봤는데? 언제 여기 있냐?
난 영웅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까불어. 이건 숨어있다가 6렙인 척하고 나르 텔 유도. 그렇지.
스스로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나르 시야에는 내가 오렙으로 보였을걸? 일단 부시 들어가서 6렙 찍어가지고.
뭐야?
공중
에어본 못 맞춰서 식겁했네. 신발 그냥 아예 늦게 가야겠다. 이거는 인탑 한 번에 나오면 몰라도 그냥 불클 먼저 가야겠다. 염으로 갈까? 나르니까. 근데 볼베 나르면 죽는 거 맞긴 한데 불죽스보다는 불죽 라?
난
아군이 당했습니다.
대시를 끝까지 안 쓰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요. 아, 이게 안 맞네. 아, 렉사이 시간 너무 많이 버리는데? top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나르 볼베면 라가 필요할 것 같은데? 오히려 나르 포뎀이라 스테락 가주면 제가 더 빡세지 않을까요? 탱을 가주면.
과거의 짐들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는 플래시를 둘이 같이 썼지만 제가 우주의 통찰력이라 한 20초 정도 빨라요. 플래시 도는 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15초요? 하여튼 조금 더 빨라서 그거 이용해서 따면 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외국에 리븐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저게 안 죽네.
전장의 지배자.
아마 아드리안 아닐까? 난 아드리안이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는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떻게 나아가야 하지?
뭐 집 가다가 되겠다. 아, boxbox.
스스로
박스박스가 그래도 한국에서 제일 유명하죠. 잘하는 것도 맞고 한데 잘하는 사람 더 많아요, 박스박스보다. 아드리안 리븐이라고 그분 매드무비 한번 봐보세요. 그분 진짜 잘해요. 저는 그분 보고 많이 배웠어요. 아, 렉사이가 아까부터. 아니야, 와, 그래도 잡네. 뭐야 이거. 아니 끌어들임이야? 아니 렉사이가 아까부터 에어본을 못 맞춰서. 끌어들임 뭐야. 제가 리븐 제일 보고 많이 배운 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의 스승님. 이속이 왜 이렇게 빨라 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클이 있었네? 야, 저 왜 이렇게 단단해? 야, 왜 이렇게 단단해 저거? 아이씨, 여기서 뇌절해버렸네. 우리 하나 제아킬 먹었다. 아이씨, 다행이다. 아, 렉사이가 너무 잘 커가지고. 리븐 승률도 7증 많이 해야죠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많이 하고 순규박 유튜브 보고 그럼 되지.
세월이
얘는 안되겠다. <laughs> 아니 뭐가 이렇게 세 봄이. 아니 야, 딜템 하나도 없는데 데미지가 이게 말이 되고 리븐 왜? 오, 야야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야. 나한테 라위 무조건. 템을 사는 기준은 항상 상대 라이너 보고, 상대 라이너랑 그 다음에 정글러.
오랫동안
이게 되네? 이게 중무다.
나
확실히 민첩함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<clears throat> 그 통계 보니까 강인함보다 민첩함이 승률 좋더라고. 신발보다는 외상이 승률 좋고. 그래서 민첩함이랑 외상 이렇게 드는데 괜찮은 것 같아.
내 손은 필요.
뭐야 이거. 바드 말리니까 좋네. 바드 잘 풀리는 것만큼 꼴보기 싫은 게 없는데. 그냥 전체 통계로 보니까 민첩함이 승률 더 좋던데. GG. 그냥 헤르메스 가더라도 민첩함을 들라는 거 아니야? 승률 차이가 좀 의미 있게 나던데. 렉사이가 잘했다. 나도 잘했지만 렉사이도 잘했으니까. 딜량 1등.